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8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기 내지는 따라가기 스텝을 한번 기초서부터 나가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1번 상대 앞으로 따라가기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 초급 두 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 앞으로 따라가기예요. 레이디 리드 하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덮는 손 만들어서 여성과 같은 줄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손 돌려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방향 바꿔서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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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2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어깨 찍고 right turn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에 이쪽 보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요. 셋, 넷, 왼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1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손 당기신 다음에요. 왼발 나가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왼손 right turn 시켜주면서 초급 1번 하나, 둘. 여성 어깨 찍고요. 그 다음에 머리 보고 덮는 손. 이때 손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런 손 잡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덮는 손 잡으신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오른손은 여성의 손날을 잡고 왼손은 손바닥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요. 여성 머리 보고 건너가서 얼굴 보고 어깨 보고 나올 때 머리 보고 그 다음에 덮는 손으로 해서 여성 잡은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요 손은 귀 옆에 있어야 돼요. 손바닥 여기 대고 요 손은 앞으로 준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 보고 나올 때 머리 보고 덮는 손으로 머리 보고 손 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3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허리 세우고 돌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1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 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의 이쪽 방향 보시고요. 여덟 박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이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사선으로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1번 사박, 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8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열중쉬어 시키고 나올 때 세운 다음에 요각에 쓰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머리 보고 여자 얼굴 보고 사박사박 열중쉬어 시킨 다음에 나올 때 머리 보고 세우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음은 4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허리 사이로 반회전입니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스텝이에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체중이 완전히 앞으로 나가 있어야 돼요. 다섯, 여섯. 그래야 왼발이 볼턴할 수가 있어요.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손 설명 발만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요. 체중이 완전히 이렇게 오셔야 돼요. 그래야 왼발이 볼턴. 셋, 넷, 하나, 둘. 앞에서 다시 한번 보실 건데요. 손 한번 보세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 손 한번 보세요. 수영. 귀 옆으로 손을 들어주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열중쉬어 하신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수영 열중쉬어 앞으로 하니 손 생각하셔야 됩니다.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너가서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여기서 수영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5번 상대 앞으로 머리 세우고 들어가 허리 사이로 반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초급 1번인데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손을 머리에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 목을 이쪽 방향으로 당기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목을 여기로 당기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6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팔꿈치 터치. 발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요. 셋, 넷, 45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팔꿈치 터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죠? 그때 여성의 요만큼만 제 등 뒤로 오셔야, 이렇게 와야 돼요. 그래갖고 요 부분을 조금 남겨 놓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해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셨죠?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 둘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레이디가 여기로 나가면은 요 팔을 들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스텝입니다. 다음은 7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팔꿈치 터치한 후에 등 뒤에서 한 손 커트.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조금 아까 한 스텝에서 등 뒤에서 한 손 커트만 추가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반대 방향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요것만 보시게 되면 팔꿈치 등 뒤에서 한손 커트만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게 전복된 스텝이죠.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여기서 여성 뒤에 잡으실 때 왼손으로 잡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보세요. 제 왼쪽 어깨랑 여자 오른쪽 어깨가 one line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셋, 넷, 약간 2차선, 3차선 나오셔서 하나, 둘. 한 번 더 손 텐션 있어요. 셋, 넷, 커트한 다음에 앞으로 밀어줬다 당겨주셔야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음은 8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Spanish 커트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 앞으로 들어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2번 발아갖고 양손 잡아요. 그 다음에 레이디를 이 오른손으로 당겨주면서 앞에서 셋, 넷, 뒤로 다섯, 여섯 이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레이디 보내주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음은 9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8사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토스 반베이지 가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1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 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스 반베이직 먼저 하시고요. 왼발 나가서 그 다음에 왼손 돌려주면서 초급 1번 오른손 어깨 찍고 사박사박 손 들어주고 중급 8번과 동일한데요. 여기서 여성 돌려주고 왼손이 여성 몸을 타야 돼요. 그 다음에 열중쉬어 시키고 다섯 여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초급 1번 어깨 찍고 사박사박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오른손이 여자 몸 타고 다시 이렇게 잡으셔야 돼. 그 다음에 열중쉬어 시키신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